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어제 그제 티보치나가 물이 고파서요. 완전 축 처져 있었는데, 이렇게 쌩쌩해졌습니다요. <laughs> 저녁 때는, 낮에는요, 중부가 너무너무 뜨거워요. 너무너무 뜨거워서 물 주는 것도 뜨겁습니다. 그래가지고서 낮에 도저히 영상을 담을 수 있는 이런 저기가 안 됩니다요. 영상을 담으려고 하면 한 3분 이렇게 5분 정도 이렇게 가면 자동으로 끊어져요. 열이 나서 휴대폰에서요. 그래서 영상을 담을 수가 없고 아침에 이렇게 일찍 영상을 담습니다요. 이 물봉숭아가요, 꽃이 안 오신다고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왜 그럴까요? 햇볕이 제가 얼마나 들어오냐면요, 2시간 정도 쨍쨍 들어오고 밝은 빛이 들어와요. 이렇게 3시간? 3시간은 안 들어오고요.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햇볕이 들어오거든요. 물 매일 줘야 됩니다. 물을 줄 때 아주 듬뿍 줘야 되고요. 이렇게 주는데 액비는 10일에서 15일에 한 번 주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잘 피고 있거든요. 한번 참고를 좀 해보세요. 뭐가 문제인지. 안 핀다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또 보시게 되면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야, 정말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요. 어제는요, 저희 온도계가요 35도를 더 넘어갔어요. <laughs> 원래 34점 35도 이랬는데 어제는 35점 몇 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정말 덥습니다. 숨이 쉬어질 정도, 헐떡헐떡 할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침에는 저녁에 이렇게 물을 줍니다. 물을 주면 전체가 다 이렇게 싱그럽게 이렇게 되죠. 점심 때 햇살이 들어올 때는 전부 다 축 처집니다. 밭에 것도요. <laughs> 밭에 것도 다 축 처지고. 이거 보니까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요거 댓글에 이 나리꽃을 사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나리꽃은 어디서 팔지를 않아요. 나리꽃이 이렇게 피어 있으면은요, 가 보시면 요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까만 씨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채취하는 거예요. 요거런 거를 채취해다가 뿌리시면 돼요. 바로 직파하시면 돼요. 너무 깊게 안 뿌려도 요거는 뿌리가 잘 나요. 살짝살짝 파서 그냥 이렇게 묻어 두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 어디서 파는 데가 없어요. 요거 요렇게 따와도 아무 저기 안 할 거예요. 자, 요렇게 있으면 요거를 따갖고 오는 거예요. 요거를 따갖고 와서 그냥 땅에다가 흩어놔둬도 되는데 살짝 파고 묻으시면 빨라요. 그냥 이렇게 땅에다 이렇게 이렇게 흩어놔두면 됩니다. 저런 거는요. 아이고 참, 나리꽃도 또 사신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자, 요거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요. 자, 오늘은요, 궁금하신 게 설란이 또 여러분께서 또 질문을 하셔요. 설란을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설란을 또 이렇게 키우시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자, 이것도 막 설란이 막 어제도 힘들었네요. 이게 햇볕이 좀 있어서. 설란이 햇볕에 키우는 것보다도요, 그늘에서 키우는 게 잘 돼요. 이거 좀 보세요. 엄청 잘 되고 있죠. 30cm도 더 자라갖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늘에 있어요. 약간 밝은 빛이 들어오는 그늘. 자, 요렇게 그늘에 있으면 설란이 잘 되는데요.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에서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어서 너무 힘들어해서 제가 어저께 이제 커피 액비를 줬는데요. 커피가 이게 찌꺼기가 그 양파망에 넣었더니 다 나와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커피 액비 물을 줬어요. 자, 이렇게 됐는데 빡빡하죠. 이게 다 한 포트씩 사다 심은 거예요. 이렇게 빡빡하지 않은 것도 있고, 올해 요거 다 새로 사온 거예요. 빡빡한 것도 있고 이래요. 그런데 이게 너무 빡빡하다고 지금 분갈이 해갖고 이걸 찢어주기 있죠. 포기 나누기 해도 될까요? 이러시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지금 아닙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얘네들이 뭐를 하는지 아세요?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흙 속에서 아이 있죠. 자구를 막 생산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여도 안에서 막 자구가 막 벗어나와요. 그러면 8월달, 9월달 자구가 막 자라요. 이 속에서. 빡빡해도 그냥 두세요. 빡빡해도 자기네가 알아서 다 생산하고 해요. 그러면 언제쯤 할까요? 이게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신데, 자구 생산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두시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빽빽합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햇살에 있어도 이렇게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요건 좀 햇볕이 좀 많이 들어오는 자리에 이렇게 놔뒀는데 이렇게 잘 되죠. 아주 빈 틈이 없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지금은 빡빡해도 그냥 키우시고요. 이게 나중에 잠을 자러 가잖아요. 잠을 자러 가면 이 지상부가 하나도 없이 없어져요. 그럴 때 이 화분을 쏟아 가지고 그때는 이제 자구가 생성이 되잖아요. 자구가 생성돼도 어느 정도 다 자랐을 거예요. 잠자러 갈 때 그때 화분을 쏟아 가지고 싹 해가지고 심어 놓고서 잠을 재우는 거예요. 잠자러 가니까 뽑아서 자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괜찮겠죠. 제가 요걸 키워보니까 그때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싹 해가지고 분갈이를 해서 포기 나누기를 해서 찢어가지고 그때 잠을 재워가지고 놔뒀다가 이제 물을 안 주거든요. 겨울 잠을 잘 때. 그러면 이제 봄에 구정 세고서 물을 줘가지고 깨우면 얘가 일어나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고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때가 제일 좋습니다요. 자, 설란을 그렇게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액비 사용하는 거 있죠. 액비 사용하는 거를 저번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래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또 좀 많으세요. 안 줄 것을 액비를 막 주고 또 막 그러시나 봐요. 자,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는 것 중에서 지금 액비를 주면 안 되는 거 요런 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액비를 주면 안 되는 겁니다요. 자, 아이고, 국화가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너무 뜨거워 가지고 국화가 다 탑니다. 타요. 요건 오늘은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좀 국화가 이렇게 날씨가 뜨겁습니다요. 응? 요런 것들도 이게 좀 보세요. 이것도 물이 고프니까 다 이렇게 말라버렸죠. 아이고, 이거 보세요. 요거요, 저기 분홍기기 했잖아요. 털지를 않고 이렇게 옮겼는데 세상에 이거 좀 보세요. 아유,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요. <laughs> 웃음이 절로 납니다. <laughs> 못 견디고 가는 아이도 있어요. 저도요. 자, 이렇게 해서 못 견디고 가는 아이도 있는데 액비를 분갈이해서 한 달 안 된 아이들 있죠. 뿌리가 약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주면 안 돼요. 그리고 한 달이 됐잖아요. 한 달이 됐는데 그런 아이들을 액비를 줄 때는 약간 연하게 해서 이렇게 주셔야 돼요. 진하게 해서 주시면은 액비도 그름기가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요. 그렇게 해서 주시고요. 요거 그 자기나무 밤에 잠잘 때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잡니다. 꼭 죽은 것처럼 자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 자기나무예요. 요렇게 해서 잡니다. 그렇게 해서 주시고, 액비를 완전히 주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냐면은요, 철쭉 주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철쭉 지금부터 주시면 왜 안 되냐 하면은요, 철쭉이 진달래나 지금부터 꽃망울을 형성을 하기 시작을 해요. 앞으로 이제 8월, 9월 달에 이제 온도 이제 이런 거 지역 환경에 다 맞춰서. 그런데 지금 막 영향을 주게 되면요, 꽃눈을 안 맺고 잊어버려요. 자라기만 자라는데 신경을 써요. 자, 요것도 한번 보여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체리 세이지인데요. 여러 포기가 이렇게 있죠. 물이 고파 가지고 바짝 말랐었어요. 이렇게 됩니다. 하엽이 지는 이유 요거 보이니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물이 고파서 하엽이 집니다. 이렇게 이게 막 바짝 이게 말랐죠. 이렇게 말랐죠. 이렇게 가습이 돼서 마르는 경우도 있지만 하엽이 지는 이유가요, 이렇게 목이 말라서 이렇게 하엽이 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그 화분이 조금 좀 작게 썼더니 요즘 이렇게 말랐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습 때문에 마르는 경우도 있지만 저처럼 마사를 많이 혼용해서 쓰게 되면은 이렇게 목이 말라서 이렇게 이게 하엽이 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요. 가습인지 이런 걸 모를 때 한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철쭉, 진달래 이런 거 절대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액비요. 그리고 동백 주시면 안 돼요. 만병초 주시면 안 돼요. 동백, 만병초 지금부터 꽃망울 형성할 시기예요. 자, 요렇게 동백, 만병초 요런 거 제가 여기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런 거 액비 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요. 그리고 수국 주시면 안 돼요. 수국도 이제 앞으로 그만 자라고 그 꽃망울 형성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주시면 안 돼요. 막 좋다고 주시면 내년에 꽃 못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철쭉류들이잖아요. 이렇게 꽃망울을 지금부터 이제 형성해야 돼요. 뭐 진달래, 철쭉, 만병초, 뭐 그런 과들 있죠. 전체 다입니다. 도단 이런 것도 주시면 안 돼요. 앞으로는 이제 지금 이제 뚝 끊으셔야 돼요.
국화, 구절초 이런 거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이제 꽃망울이가 형성 단계입니다요. 이렇게 꽃망울이가 형성을 하려고 막 하잖아요. 이러면 이제 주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 주시지 마시고 가지치기도 금지예요. 국화요. 국화, 구절초. 구절초는 아직 2달 정도 더 있어야지 피는데 그래도 지금부터는 영양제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구절초는 영양제 안 줘도 잘 자랍니다. 잘 자라요. 너무 잘 자라요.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주지 마세요. 그러면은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철쭉, 진달래, 동백, 만병초, 수국, 국화, 구절초, 개나리 자스민 혹시 키우시는 분 계실 텐데요. 개나리 자스민도 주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요. 자, 왜 그러냐면 너무 잘 자라가지고 줄기가 나가거든요. 줄기가 나가는데 영양제를 주시게 되면 줄기가 너무 자라요. 그래서 저기 하시고 혹시 줄기가 나가신 분들 계시면 잘라주세요. 화원 사장님께도 제가 여쭤봤는데 잘라야 꽃이 온다고 해요. 그리고 애호가님 언니들한테도 물어봤는데요. 줄기가 나간 걸 놔두면은요 꽃이 안 온대요. 그래서 적당한 길이로 본인이 보셔갖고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요렇게 해서 정원 한 바퀴 요렇게 돌면서요. 궁금하신 거 한번 또 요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요. <laughs> 휴가 가신 분 많으신가요? 저는 아직 다음 주나 돼야지 갈 것 같습니다. 꽃이 지금 너무 뜨거워 가지고요. 물을 하루에 한 번씩 또 주고요. 하루에 두 번씩 또 줘요. 그래가지고서 너무 이게 물 주기가 힘들어 가지고 그 아들한테 부탁하는 것도 좀 힘이 들어요. 아들이 출근은 아침에 조금 늦게는 하긴 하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물을 주면 되는데 저녁에 너무 늦게 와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이게 지금 물을 줘보니까 감당이 안 돼가지고 태풍 올 때 있죠. <laughs> 그때 잠깐 떠나려고 합니다요. 신우님이 영월에 한 달 살이 하러 가셨거든요. 한 달 살이 하러 가는데 그거 잠깐 그냥 2, 3일 들려오려고 합니다요. 이렇게 해서 저도 계획을 하고 있어요. 꽃 엄청 예쁘게 잘 피죠. 자, 이렇게요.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또 열심히 좀 올려드릴게요. <laughs> 화원의 영상은 찍으러는 안 가는데요. 집에서는 이렇게 궁금한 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너무너무 더워서 영상이 정지가 자꾸 됩니다. 이것도 지금 휴대폰이 한 14분, 이렇게 15분 가까이 됐는데 아주 그냥 폭발할 것 같아요. 뜨거워서 이렇게 돼보니까. <laughs> 자, 감사합니다. 다육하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